자, 안녕하세요. 연천의 하나중기입니다. 자, 제가 여기 돌 싼 거를 몇 년 전에 돌을 쌌거든요. 아는 형님이 집을 졌는데 몇 년 전에 돌을 쌌는데, 야, 이게 사이사이를 좀 더 갬돌로 넣어야 되는데 들러가지고 이렇습니다. 이게 겨울에 진 건데, 야, 이거 집때 고생 많이 했는데 겨울에 졌는데 이렇습니다. 이렇게 쌓고 여기를 다 제가 쌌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자, 경관이 연천 시내가 아주 연천입니다. 여기가 연천 시내고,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파트들도 있고, 저기 저쪽에 보시면 저거는 이제 포천 쪽으로 가는 다리, 은대리에서 포천 쪽으로 가는 다리입니다. 자, 이런 경관 위치에 이렇게 돌을 몇 년 전에 쌌죠. 이렇게 들어가면서, 아, 이거 쌀 때 참 여기가 길이 굉장히 가파라요. 길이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아, 돌 쌓냐고 아주 엄청 힘들었습니다. 이렇게 잡석도 참 많이 들어가고 그랬었는데 몇 년 전에 작업한 겁니다. 작업했어요. 아, 근데 지금 날씨에도 지금 엄청 바람이 차네요. 공기가. 이야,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잡석을 다 채워줘야, 그래야 이뻐요. 잡석을 다 채워줘야 이쁩니다. 야, 진짜 겨울에 레미콘 치고 하느냐고 엄청 고생한 곳인데, 야, 경치는 기가 막힙니다. 여기도. 여기가 저희 동네거든요. 저희 동네인데,
Deep within, here we go. But somehow I'm caught in the middle.
야, 이렇습니다.
Is this the end before we've even begun? Should I work against the flow? A drop in the ocean so endless. Reaching for our moments miles above. I just need one.
한 5시쯤 되니까 지금 해가 다 서쪽으로 기울고, 뒤 산이 큰 산이 있어서 해가 지금 다 졌어요, 여기는.
All this endless
근데 저쪽 시내 쪽에 보면
sweet escape, lovely star. But letting go's the hardest part.
아직도 해가 있죠. 이렇습니다. 여기가 경사가 너무 세가지고 공사를 참 힘들게 했던 곳인데, 자, 그래도 뿌듯하네요.
Hold my breath, walking up.
자, 영상 마무리 할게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Catch a glimpse of what was you and me. It's gone again. Sinking in, back on the shore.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 Close my eyes and feel you hold my hand just like you used to back then. These hopes dance high like sparks before they go out. But in that second, you're still mine.